그것만 알고 그냥 이런 걸 야, 여기 많다. 재밌다. 이거 봐봐, 나도.
이거 봐라.
이병원, 너 많이 잡아야 돼.
이거 봐봐!
예, 많이 잡았네. 이 새끼는, 아니, 한나가 되게 많이 잡아갖고, 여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많이 잡았어?
그래서 뜨지를 못하고 있다니까, 지금.
응.
돌멩이를 뒤집으니까 막 엄청나게 나오네.
나 삼촌 분명히 말했어.
아이고.
내일 많이 늦게 8시 15분까지 한다고. 어? 미리 미리 얘기하는 게. 엄마 아버지!
예.
아!
왜? 왜 그래요?
여기 너무 너무 걸려.
아이, 여기도 흙탕물을 다 타갖고 다니니까 깜짝
응.
아,
놀랐.
너도 찍혔다.
미안해.
사진 찍는다. 사진 찍는다. 에이, 잡는데 막 흙탕물 다 쳐갖고 이거 봐봐.
아, 이제 딱.
여기가 깊어갖고, 여기 한번 하나하나 여기서 다 뒤집어놨는데.
잘 잡혀?
아니, 이 돌멩이를 여기 물이 차고 깔랑 이쪽에 건드리고 나니까 엄청나게 있네.
응. 응.
내가 제일 많이 잡았어.
제일 많이 잡았어?
응.
혼자 은근히 잡고 있갈래 뭐냐고 그랬더니 많이 잡고 있잖아.
응.
그러니까 어이구.
어디 보여줘봐. 어, 예. 많이 잡았네. <laughs>
<laughs> 진짜 많이 잡았죠?
응.
내일 해장국.
이게 해자고 여기는 물속에 왔으니까 그 의미고, 이 고등 잡으라고 그러면 오늘 논에 갔다가 그 위에 갔는데 거기 가면 금방 잡아온다니까 거기는.
끓여줄 거야.
아, 그래도.
아, 만석씨 얼굴 좀 들어봐. 어?
아, 뭐?
어.
삼촌!
아, 좀, 그 금방.
그래서 이 고기 좀 잡느라고 그러지.
이거 다,
물 이렇게 담고 있어야 돼. 에? 이렇게 해갖고,
우리 저, 동호회 카페에다가,
예, 이렇게 잡으려고 해야지.
다음이에요?
어?
카페?
아니, 네이버.
네이버?
응.
이렇게 들어가려고 할 적에 물이 이렇게 <laughs> 들어가야
에다가, 예.
우리 아빠도 무슨 카페라고 하던데?
된다니까 물이.
다음 아니면 뭐, 네이버 아니면 뭐, 응.
그러니까.
딱 올릴 건데, 인터넷에. 이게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걸랑?
엄마, 아버지. 그래요?
그러니까 연출을 잘해야 돼.
나하고
자, 오늘부터 까치내에서 고등을 잡겠습니다.
<laughs> 알았어. 이거 목소리까지 다 들어가. 그러니까.
아니, 고등이 한나가 물탕 쳐서 그래.
응.
나도 여기서 이만치 잡았네, 지금.
그치.
어?
아, 이거 어디 봐, 어디 봐, 보여줘봐, 이거 다.
난 얼마 안 잡았는데, 그래. 이만치. 우렁은 이게
아, 많이 잡았네, 뭐.
손을 꾹 누르니까.
그래.
아니, 이제 잡기 시작하는데, 여기 와서. 병원이 몇 마리 잡았냐?
병원에. 너는 맨날 이렇게 서 있다만 저기 할까?
야, 이병원, 이리 와서 잡아보라니까.
어.
여기 큰 거 있어.
아, 어.
물, 저기, 한나가 홍탕물 쳐서 지금 그런지.
엄마 또 나.
아니, 아까 조금 전에
아, 넌 가만히 있을 거야? 찍고 있는데? 뭐 잡는 척이라도 해야지.
잡지를 하네. 야, 이한변.
어? 그래.
아니, 저 이한변이 아니.
아, 잡는 척이라도 해, 이거.
잡아보라니까, 뭐. 잡는 의미를 찾아야지, 아까.
이거 뭐 돌을 건져서 뭐해.
이 얼마 잡지를 못해. 그런데 이 고등이 수련장 거기하고 이거 못 먹어.
예.
아, 이거 먹어!
뭐,
아, 이걸 어떻게 먹어, 씨. 예. 거기 갖고 내가 잡아오라 하는데 금방 잡아올게.
됐거든, 이거 먹거든? 또 먹지도 않을 거면서 뭐라 저거?
아니, 추억을.
아, 먹을 수 있다고, 아저씨. 나도 맨날 먹었다고 이거 잡아서.
그럼.
야, 대따 큰 거 있네.
뭐.
<laughs> 에? 이런 건? 요거 지금 잡은 거, 요거. 어?
아, 됐다, 크네, 그거, 진짜. <laughs>
그럴 땐 대빵이라는 거예요.
아, 대빵?
네.
알았어.
대따에 뭐.
한 가지 배웠어. 대빵. <laughs>
대빵.
그런 물이 어떻게 우렁했어? 여기서 이제 대때나 많이 잡을 거야. 돌멩이를 좀 치워야 돼.
이거를 잡았는데 내일 이걸로 안 끓이고 버렸다고 하면 안 돼.
넌 가만히, 멀찌감치 있을 거야.
나 속상해.
한나가 끓여.
너 이거 아버지한테 다 보여줄 건데, 너 맨날 멍청한 있어, 너.
아, 싫어.
<laughs>
저녁에 물속이 안 들어온다고 하더니 물속이 들어가지고.
갈래.
예?
원래 물 싫어하잖아.
야! 아, 그 수영해 가면서 참 좋아하고 뭐 수영을 해주는 애더니 위발로 걸어 다녔는지.
<laughs>
내가 안 놀아주니까 그래.
아니야. 놀아서 봐, 그러면.
가서
야, 이런 것도 봐.
응.
어?
종이컵이나 갖고 와.
엄청나게 큰 거 잡네. 이런 거. 어?
어, 크네.
밑구녕에서 나오네? <laughs>
이야, 이거 크다, 진짜.
아니, 여기서만 다 잡은 거야. 여태까지 돌아다니다가 수영하는데 꾸덕 물리니까.
이거 잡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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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머니에다 넣으라니까.
아, 그거 도망갔다.
물 빼는 거야, 지금.
그거 물고기 있잖아.
무슨 물고기 잡으려고?
그 멍청한 물고기.
아니, 그런데 이게
야, 클로즈업 시키니까 잘 잡아봐.
죽은 고동인가 왜 이게 살이 안 찼지? 아내가?
어떤 게.
살이 안 찼다니까, 고동이. 이런 거, 이건 살이 하나도 안 찼다고. 예를 들어서.
아,
껍질이 같이. 놓쳤어, 하나. 한다 거. <laughs>
하나 봐, 보시. 아, 예, 그. <laughs>
골맹에 딱 붙은 게 있어. 또 조그만 새끼.
서 있을 때만 찍을 거야.
웬마, 이병훈이가 안 와? 야, 물고기 봐줘. 한가하네. 다시 이제 줘야지. 여긴 뜨뜻해가지고 여기는 없고. 없네.
아, 나 옷 진짜 진상이다.
진상 얼굴 한번 보여봐.
<laughs>
<laughs> 아, 오케이.
밑에는 더 없네. 뒤집으면 나오네.
이 새끼, 뭐, 찍을.
아, 사진 찍기 싫어요. 안 찍을래.
아, 지금, 네 아빠한테 보여주려고 그래, 내가.
사진 찍는 거 싫어요.
그냥 네 아빠한테 보여주려고 그래.
산란한 의욕이 없어요, 이병훈이는. 어? 딱 세 마리가 딱 붙은 게 있어.
찍어야 돼. 응.
응? 딱.
오씨. 오케이. 내 주인공 얼굴, 세 마리 잡아.
그렇지.
아, 예, good.
아니, 여기서 딱 해서 내 더듬어 또 가면서 흙탕물 또 이렇게 버리면 이제 잡지를 못한다라는 얘기.
아, 나 다리에 쥐 날라 그래.
큰 돌멩이네.
지나면 조금 일어서야지.
<laughs>
건집어봐.
건집어봐. 건집어봐.
근데 없어요.
돌 들쳐봐.
한나 그럴 수 있어봐.
왜?
다리가 아파가지고 힘들어.
아!
힘들어.
<laughs>
없어?
응?
개털이요?
개털.
아이고.
아,
고등어 잡아, 그냥 입맛이 찾네. 아니, 흙탕물을 일으키지 말라고 돌멩이 던지니까 고등이 나오는데, 사람이 고등어 잠깐 올라오면 되겠다.